자, MSL 마지막 관문 이천팔 MSL 서바이벌 토너먼트 시즌 투 삼 조의 경기 일 세트와 이 세트 경기를 통해서 승자전과 패자 부활전의 네 명의 주인공이 모두 다 결정이 됐습니다. 승자전에는 허영무 대 서경종 선수, 이제 곧 잠시 후 경기가 펼쳐질 예정이고요. 패자 부활전은 임재덕 선수와 김창희 선수가 경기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예.
진출할 경우 두 선수 모두 다 삼성전자 창고 차기 MSL 첫 진출자를 배출하는 것이고, 지금 보시는 이 서경종 선수 MBC 게임처럼 차기 엠에스엘의 첫 진출자를 꽂아넣는 것입니다.
예, 뭐 테란이 주로 이제 진출을 했었는데 예, 테란이 아닌 종족이 또 이번에 어, 서바이벌 토너먼트를 통해서 엠에스엘을 올라가게 됐네요.
어, 예. 그러게요. 지금 현재 하나인 저그 혹은 넷인 프로토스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추가된다는 게 아닙니까?
네. 과연 누가 올라갈지 네, 궁금하네요. 일단 허영무 선수 그리고 서경종 선수 노림수가 제대로 먹혀주면서 기분 좋게 어, 한 경기를 선취한 상황 아닙니까?
예.
예. 어, 상대방 꺾으면 딱 올라가는데 서경종 선수나 허영무 선수나 준비를 많이 해온 것 같아요.
예.
예, 확실히 연습량이 눈에 보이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아마 승자전도 누가 올랐을 때를 대비해 에, 빌드를 다 이렇게 짜왔을 것 같은데 그 빌드 간 아, 또 상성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맞물릴지, 그리고 또 비잔티움이 또 아주 다이나믹한 맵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예, 어떤 경기 흐름이 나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뭐 두 선수 모두 다, 어, 허영무 선수는 임재덕 선수에게 나 들어올 거 몰랐어? 그리고 뭐 서경종 선수, 김창희 선수 나 들어올 거 몰랐어?
네.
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순간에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의 세 번째 승자전 경기 진출자가 가려집니다. 자, 허영무 선수와 서경종 선수, 서경종 선수, 허영무 선수, 서경종 선수 진출할 경우 세 번째 MSL 진출이고 이 회 연속 MSL 진출이고 무엇보다도 좀 정체에 대해서 자신의 패러다임 바꿀 수가 있는 계기를 마련한 것입니다.
예, 하나의 상대방을 쓰러뜨렸기 때문에 뭐 체력 비축도 잘 됐고 두 선수 모두 다 집중력 있는 경기 보여줄 거라고 봅니다.
그렇죠. 허영무 선수 진출할 경우 네 번째 MSL 진출, 삼 회 연속 MSL 진출을 달성하게 되는 허영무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뚜껑을 비자티움에서 열어보겠습니다. 자, 현재 대저그전 오 연승을 기록하고 있는 허영무 선수의 위치를 먼저 보셨고, 일곱 시 지역, 그리고 서경종 선수입니다. 개인리그 서경종 선수가 달성한 개인리그 최고의 커리어는 엠에스엘과 그리고 온게임넷 스타리그 모두 다 십육 강 한 번씩 찍은 것, 그 이외에는 없습니다. 약 오 년과 육 년간에 걸친 그 선수생활 동안에 거기 한 번 찍고 내려왔어요.
네.
그리고 예선도 잘 뚫은 편입니다. 이천육 년 이후 기록만 살펴보면은요, 아, 일곱 번의 오프라인 예선을 통과를 했는데요.
많이 했네요.
예, MBC 게임의 예선을 세 번, 어, 그리고 이제 온게임넷의 예선을 네 번, 이런 식으로 이천육 년 이후에도 예선을 많이 뚫었는데 그 이상 올라가지 못했다라는 것이 좀 아쉽습니다.
예. 어쨌든 이번 시즌은 출발이 참 상큼했어요. 경쾌한 저글링의 발걸음을 통해서 뭐 mutalisk 이런 거 뽑지 않고 김창희 선수, 악동 김창희 선수를 꺾고 올라왔습니다.
네.
자, 분위기가 현재는 어, 서경종 선수한테 MSL 껌이지요. 자, 조지명식 때 껌을 씹을 수 있을지.
예.
지금도 씹고 있나요? 씹고 있군요.
네, 네. 그러니까 아직까지 많은 것이 밝혀지지 않은, 어, 전체적으로, 어, 뭐 전술상의 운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확정되지 않은 맵이 또 이 비잔티움이기 때문에, 어, 뭐 상대방을 그만큼 공략할 만한 범위도 좀 넓다고 봅니다.
예.
어, 뭐 저, 전체적으로, 어, 그러니까 뭐 프로토스는 더블을 하고 그다음에 더블에 맞춘 운영을 적어도 해야 되긴 합니다만은, 아, 멀티하는 타이밍이라든가 혹은 공격 오는 유닛들 이런 것들을, 아, 또 상대방에게 속일 수도 있는 여지가 많이 남아 있거든요.
이게
서경종 선수가 날카롭게 찌르고 들어가는 그런 공격을 자주 어, 보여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허영무 선수가 좀 신중하게 플레이하고 있는 모습이 예, 보이고 있네요.
양, 예. 예, two probe 정찰을 통해서,
그렇죠. 예. probe를 둘씩이나 정찰에 활용하는 거 분명히 하는 입장에서는 별로 내키는 일이 아닙니다.
어,
근데 예, 그만큼 상대 빌드를 초반에 한 타임이라도 더 빠르게 파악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허영무 선수가 생각을 한 거고, 예. probe 정찰이 아니었으면 지금 아마 넥서스보다는 캐논을 먼저 지으면서 갔을 겁니다.
예.
그런데 예, two probe 정찰이었기 때문에 넥서스 먼저 짓는 게 아, 당연한 그런 상황이고요.
야, 예. 자, 계속 머물러 있는 허영무 선수의 probe. Hatchery 두 개의 spawning pool, 아직 가스는 안 가고 있는 서경종 선수. 그리고 포지야 캐논보다 먼저 게이트웨이를 소환합니다.
네. 이게 그러니까 말씀해 주신 대로 two probe 정찰을 했기 때문에 얻어지는 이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뭐 나중에서라도 어, 뭐 캐논은 입구 쪽에 추가를 하기는 하겠지만, 예, 그래도 그, 그것보다 이제 넥서스나 이제 게이트웨이 쪽으로, 어, 자원을 먼저 소비를 하게 되면은 테크상으로도 그렇고 자원적으로도 이득이 되니까요. hatchery 하나 덮였죠.
예.
네.
예, hatchery 덮여 그쪽으로 probe가 또 움직입니다.
네.
허영무 선수 오늘. 아, 다시 내려오는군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아까 경기와는 다르게 김창희 선수와의 경기와는 다르게 이제 상대방이 더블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눈으로 또 드론 정찰을 통해서 봤기 때문에 좀 더 부자스럽게, 예, 운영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네요.
예. 캐논은 고작 하나 정도 자원을 백오십 원을 투자를 했고요. 다 모든 것을 확인하는 허영무 선수. 아하, 라는 허영무 선수입니다.
여전히 살아있는 허영무 선수의 probe, 앞마당 가동 중인 허영무 선수의 체제, 그리고 one zealot 일단 생산됐습니다. 그러자마자 또 뛰기 시작하는 허영무 선수입니다. 여전히 probe를 살리고 있고요. Lair tech 올라가고 있는 서경종 선수. 저글링이 좀 적극, 아, 이제 적극성을 띠네요.
예. 일단 뭐, 두 번째 처리, 아니, 세 번째 처리를 그 멀티 지역에 펴긴 했습니다만 테크 자체가 늦는 게 아니에요.
예.
빠른 편입니다, 오히려. 저글링 생산을 줄이고 드론을 찍어내면서 그리고 또 이제 자원을 딱딱 맞추면서 최대한 빠르게 lair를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고, 허영무 선수가 이후에 이제 코어, 코어 이후에 보여주게 될 음, 그런 테크가 중요한데, 아, 예.
예. 네, Stargate.
뭐 보고 있는데도 그냥 노골적으로 일단 Stargate 가네요.
네.
예. 그리고 또 probe가 지금 상대방 상황을 다 보고 있는데 일단 Stargate를 가는 것.
히드라.
예, 이거는 음, 일단 기본에 충실하자. 예, 이런 생각으로 플레이하는 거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드론 사냥을 좀 노려봤던 것 같은데, 일단 저글링들이 쫓아냅니다. 저글링과 저거, zealot 간의 교전 일단은 물러서고 있는 zealot과 저글링.
허영무 선수가 소수 유닛 컨트롤이 또 참 좋은 선수예요. 그래서 음, 저런 상황에서 웬만하면 손해를 안 보고 잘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이죠.
네, 다시 한번 진입 시도하고 있습니다만 저글링 꽤 있습니다. 드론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zealot, 드론 하나 잡았지 못합니다. Overlord가 파랗게 됐네요. 잡혔고요.
앞마당에 이제 가스 캐는 것까지도 확인하고 그리고 잡혔죠.
아까 한 대 때리네 노리는 것 같은데요.
얘인가요? 얘네요! 아하!
아,
결국엔 그리고 산화.
예.
예. 곧 죽어도 혼자는 안 가요.
네.
허영무의 zealot은 그렇습니다.
관중석에서 비명이 또 들리네요.
<laughs> 약하는.
예, 마치, 예, 드론 같은, 예, 느낌으로.
예. 예.
<laughs>
원래 그러니까 이 미네랄 확장기지 쪽에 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여러 갈래이기 때문에 이제, 어, 프로토스들이 공일업 그리고 이제 speed up된 zealot으로 아, 이리저리 찌르는 모습이 예전에 그러니까 맵 테스트 할 때는 많이 나왔었는데, 예, 그런 모습이 지금은 뭐 현재는 아닌 것 같고요.
네.
네.
자, 파이어 테크 타고 있는데 허영무 선수는 아둔 올렸습니다.
예, 공일업은 안 돌아가고 있고 지금 위쪽에 아둔만 올라가고 있어요.
야, 못 봤겠죠?
예.
지금도 허영무 선수가 컨트롤을 못했으면요, 안 해줬으면요, 저글링이 들어가서 상대방의 테크 상황 그리고 어떤 건물이 올라가는지 다 봤을 겁니다.
네.
투스타라는 것도 봤을 거예요.
어, Stargate, 예, 못 봤어요.
예, 예, 못 봤어요. 그런데 허를 찔릴 수 있다는 거죠.
야,
그렇죠. 그러니까 corsair zealot, 어, 그러니까 corsair와 함께 이제 zealot의 공일업, 예, 눌러주고 이제 speed up까지 해서, 아, zealot corsair로 상대방의 어떤 mutalisk 위주,
야, 이거
예.
mutalisk는 zealot, 어, 저 corsair로 막아내고 그다음에, 아, zealot이 speed up이 되고 어느 정도 모이면은 그 zealot을 가지고, 아, 상대방의 미네랄 확장기지까지 흔들겠다라는 그런 심산인 것 같습니다.
예,
Templar Archive, 다, 저, 공격력까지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고요.
어, 아니네요. templar archive까지. 네.
Corsair 공격을, Corsair Dark.
Corsair Dark인가요?
야, 아, 예, 근데 그 Corsair Dark는 일단 one Stargate 그리고 이후에 그 Templar 계열 tech tree를 좀 빨리 파는, 예, 그런 플레이가 기본인데, 어, 예, 뭐 커, Corsair Dark 체제인 것으로 언뜻 보기엔 보입니다만
딱이라고 보는. 어. 게이트웨이를 추가.
예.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게이트웨이가 늘어난 타이밍 이런 것들이 음, 좀 다르거든요.
예.
아, 포지 돌아가네요, 또.
예.
예, 예,
포지는 아까 그러니까 corsair 한 세 개 정도 모였을 때부터 돌아가기 시작을 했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위쪽에 아둔도 올라가고 있어서 이후에 게이트웨이 다섯 개까지 늘리면서 아, zealot corsair로 일단은 수비와 공격을 어느 정도 해내고 그 다음에 이제 templar를 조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예,
예.
예, templar archive도 올라간 것을 보니까 일단은 corsair로 상대방을 흔들고 그 다음에 이제 templar 유닛까지 어느 정도 조합된 병력을 가지고 상대방을 좀 견제하겠다라는 생각 같습니다.
음, 예. 일단 깜짝 Corsair.
예. 예.
예, 예, Corsair 세 대밖에 안 보여줬었거든요. 이게 깜짝 Corsair예요.
네.
이건,
이걸로, 예, 그 Overlord를 싹 말리면서 Overlord의 어떤 그 배치를 아주 소극적으로 만들어 두고, 그리고 이제 Dark Templar가 아 조금 어 견제하지 아, 아.
인구수. 예. 아! 아, 예, 아, 노업 상태예요, 아직까지.
예. 예.
보세요.
야, 잘 커트했어요. 예. 그리고 이제 Dark Templar가 여기저기 치고, 그 다음에 이제 Templar 계열, 그렇죠. Templar 계열 유닛을 기본 병력과 조합시켜서 타이밍 러시를 할 생각이 아닌가 싶습니다. Corsair가 잡힐 상황이 아니었는데 아주 절묘하게 잘 달려들었죠.
자, Dark Templar가 잠입을 하는데 떠나버립니다. 아, 왔네요.
드랍 업그레이드까지 됐어요.
예.
네.
드랍 업그레이드.
자, 몰려다니고 있습니다. 탑승 대기 중.
예, 기본적으로 역 언덕형을 띄고 있는 전장이기 때문에 어, 본진에 저런 식의 그, 드랍 공격이 들어오면은 프로토스가 대처하기 좀 어려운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음, 지금 일단 서경종 선수는 그렇죠.
예.
Dropship, 예,
아, 예. 아, 예.
Overlord를 활용한 드랍 공격 아주 좋은 플레이입니다.
예, 로보틱스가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넥서스가 뭐 깨진다거나 하는 이런, 어, 뭐 성과까지 거두기는 좀 어렵겠습니다만 이걸로 시간 끌고 빨리, 어, 구멍난 overlord, 어, 빨리 채워놓고, 예, 유닛 구성을 해서 정면으로 압박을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예.
네.
예.
허영무 선수가 two Stargate를 했어요. Corsair를 여덟 대가량까지 모았었거든요.
어, 슈퍼주니어의 귀한 분이죠.
네.
서경종 선수와 친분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오늘 관심을 가지고 또 왔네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어, 또 드랍이, 아, 한 군데로 이렇게 되고 또 상대방이 슬슬 대처하고 있다라고 생각됐을 때 정면으로 압박을 가서, 예.
자,
자, 입구 쪽으로 안쪽!
자, high templar.
아,
아, 서경종 선수가 스톱을 뒤집어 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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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경종 선수는, 음, 뭐랄까요. 지나치게 힘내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요.
예.
네.
예, 허영무 선수는 일단 자신이 준비해온 운영 하나가 아, 제대로 먹혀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깜짝 corsair가 진짜 상대방을 깜짝 놀래키게 하지 못, 놀라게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 이제부터는 어, 좀 추스릴 때입니다.
네.
완벽한 수비, 견제에 대한 완벽한 수비가 전제가 아, 되어야 하는 상황이에요, 지금.
네.
육 hatchery입니다. 지금 서경종 선수는.
예, 이게 말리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말리고 있는 겁니다, 완전히.
쫄쫄 말리기 전에 풀어야죠. 두 선수 모두 다 다 보여들고 있습니다.
예, 여기가 또 좁고요. 예.
예.
아, 서경종 준비 진짜 많이 해왔는데요, 이거. 연습장이 진짜 눈에 보이는 플레이입니다.
어, 러커가 위치 이동해서 또 내려왔습니다. 캐논이 하나 끼긴 한데 캐논의 거리가 닿지 않는 곳에서 걸어오는 lurker. 아, 집요 괴롭히는 서경종 선수.
아주, 예. 그리고 또 입구가 좁기 때문에 저런 식의 lurker 배치를 해주면 아주 깜짝, 아, 본진에, 본진의 시야를, 시선을 돌려놓고, 갑자기 파고들어 templar 둘 잡아내는 이런 플레이 아주 좋아요, 서경종.
자, high templar 하나. 자, 숨을 또 막긴 합니다만은 병력이 마음껏 뿜어낼 수 있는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공일업 됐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예, 한 방은, 예, 한 방은 잘 살아있는 것이 뭐냐면은, drop을 막느라고 이리저리 이제 러커에 들키고 이래서 뭐 zealot이 뭐 살아가거나 이러진 않았기
어, 어, 이거는, 이건 뒤로 빼야죠, 이건 뒤로 빼야죠, 뒤로 빼야죠.
네.
때문에, 일단 물론 hatchery를 그동안에 많이 확보는 해놨습니다만, 한 방은 신중하게 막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drop으로 너무 힘을 뺄 필요도 없고, 지금, 예, 정면으로 압박도 가고 drop도 하고 뭐 이러느라고 방어타워는 건설이 안 돼 있고 순수 물량으로 막아야 되는데,
어, 예, 야, 얻어맞으면 안 돼요.
네, 자, 물량 대 물량 싸움입니다.
예.
zealot들과 히드라의 대결!
자, 위치는, 위치는 좋아. 그러니까 허영무 선수 여기 high templar가 없으면 너무 들이받을 필요는 없어요. hatchery가 많습니다.
자, high templar 안 오고 있거든요. 뒤에 뒤늦게 늦게 오고 있는 게 뭐가 보이는데 공일업 됐습니다.
네.
어, 컨트롤 해줘야죠. 히드라 좀 뒤로 빠지면서. 예.
자, 힘싸움 두 선수 함께 묻었습니다.
아, 예. 예, 이거는 뭐, 이, 예, 서경종 선수가 hatchery를 그동안에 많이 늘려, 늘려, 늘려놨기 때문에 지금은 수비가 이런 식으로 가능했었던 거예요.
서경종.
육 킬.
예. 프로토스가 지금 주력 병력을 다 소비하면서 결국 상대방의 그 hatchery 한 번도 못 찔고 나왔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자, 병력이 계속 꾸역꾸역 모이고 있는 서경종 선수 다시 하나 zergling 집어넣고 있는 서경종 선수.
예. 그래도, 예, 허영무 선수가 지금 방금, 어, 보여줬었던 그 전투에서의 힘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예, 그 정도면은, 뭐랄까요. 그 전에 좀 그 말렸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상황이 계속 지속되었던 것 치고는 어, 꽤나 어, 좋은 전투 결과였다는 생각이 들고, 허영무
네.
drop인 거.
선수는 지금 또 타이밍 잡았거든요.
예, corsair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상대방의 어, corsair 위치는 지금 아, 이 위치가 아, 이게 병력이 병력이 지금은 어, 꽤 많기 때문에 그렇죠.
아유, 빠져나가네요. 야, 공격없습니다. drop 들어갑니다. 어.
그러니까 미리 알아채지 않으면은 이거 진짜 시원하게 당할 수 있거든요. 근데 미리 알아내기만 한다면은 아, high templar가 미리 돌아와도 돌아올 수 있는 거니까.
네.
자, 위치 이동하는 것 같은데, high templar가.
예. 그러니까 비잔티움의 map, map 특성을 아, 확실하게 파악하고 준비한 전략 같습니다. 일단 병력이 바깥쪽에 나가 있으면은 본진에 수비하려면은 거의 반원을 돌아가야 되거든요.
예. 자, drop하려고 지금 온통 신경 빠, 어, 뺏길지? 그렇다면 내가?
예, 예, 아주 좋은 시도죠.
예.
허영무 선수가 아, 뭐 본진 지역 흔들리고 앞마당 지역 흔들리고 그러면서 좀, 어, 좋지 않았었는데, 그 zealot 다수로 상대방의 이제 그 미네랄 멀티 지역까지 한번 진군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상대방의 병력에 막히긴 했지만 그 타이밍에 확장할 시간을 벌었고요. 그리고 지금 어, 확장 돌아가는 양 선수의 상황은 똑같아요.
Overlord가 없어요!
그런 게다가, 예, 그런 게다가 이런 식의 견제까지 당하면 허영무 선수의 페이스를 접어드는
이야. 어우.
이야,
거죠.
굉장히
예.
허영무 눈치 못 주는 서경종!
좋은 시도. 예.
아,
십이 킬! Dark Templar!
자신의, 자신의 drop은 corsair 때문에 시도하지 않아, 뭐, 어, 시도하지, 시도하지도 못했고, 오히려 상대방에게 drop을, 이게 Dark Templar 한 기라서 오히려 알아채는 시간이 좀 더 늦은, 예, 이런 상황이 올 수 있는 거예요.
예! 자, spawning pool까지 깨지나요, 혹시?
어, 예.
깨지겠는데요, 이거?
어, 작업.
예, 컨트롤 조금만 해주면, 위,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열심히 히드라가 오는데, Spawning pool이냐, Dark냐, spawning pool Dark냐, 위치 이동.
위쪽으로.
아, 예.
아, 아깝네요.
아,
가스통 쪽으로 붙으면서 한 번,
예.
돌아가면서 빙글빙글.
또 붙으면서 한 번, 예, 이런 식으로 했으면은 깨졌을 텐데, 어쨌든 못 깼어도, 못 깼어도 지금 허영무 선수 좋습니다. 저런 식의 견제를 통해서 자원 타격을 심대하게 입히는 데 성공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양 선수가 돌아가는 확장의 개수는 지금 똑같아요.
네.
그러니까 서경종 선수가 막 몰아치는 공격을 하다가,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입구를 좀 좁혀, 그, 조여놨었던 그 lurker 라인이 부실해서 zealot이 한번 뚫렸고, 미네랄 멀티 지역에서의 교전 때는, 예,
야, 시간차로. 예.
나 간 줄 알았지.
네.
서경종 선수가 잘 싸웠지만 허영무 선수가 수습, 수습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줬단 말이에요. 아, 일단 이렇게
자, zealot, 강제어택, 강제어택 있대요.
Zealot 던져놓고, 그 위에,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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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셔틀까지 잡혔어요.
아, 빈 셔틀이었나요?
네.
예, 우회, 우회하죠, 우회하죠.
하지만, 대쪽 멀티를 칩니다.
예. 뺑 돌아서 이 지역 hatchery를 깨고 언덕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으면 올라가고 아니면 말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도 됩니다.
예.
허, 허영무 선수는.
네. 자, 이쪽에 또, 아, 유닛 조합이 좋아요.
어, 네, 맞습니다.
지금 허영무 선수가.
Zealot, Dragoon, High Templar, Observer 다! 그리고 병력이 돌아오고 있는데요, 서경종 선수는.
네.
아, observer가 지금 스턴 맞고 다 죽었어요.
또!
아, observer가 아니고 scourge, 예.
허영무의 스톰 아닙니까, 저게?
예. observer는 있고, 게다가 이제 lurker로 수비 라인을 형성하고 있었는데, dragoon의 양이, 아, zealot 양보다 많았었기 때문에, 예, 위쪽으로 지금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예! 그리고!
hatchery는 hatchery대로 깨졌고, 야, 허영무가 이쪽에서 전투 너무 잘해주는데요.
아, 어,
너무 잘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여기는 저 hatchery가 세 개나 보이는 지역이거든요.
야, 이게 지금 hatchery 자체가 또 이게 바리케이트, 예, 바리케이트 역할을 해주면서 zergling이 왁 하고 덮치지를 못했습니다.
방해물! 네. 자, 그러면서 계속 밀고 떨어지고 있는 허영무 선수, 서경종 선수는 뭐, 어, Zealot 십 kill!
네. 아, 뒷길 막아, 뒤에 뒷길.
십일 kill!
아, 예, 뭐, 꾸역꾸역 막는다고 하더라도, 서경종 선수는 데미지를 많이 입었습니다.
공이업 됐고, left right 다 치고 있어요, 지금!
예.
네.
그래서,
허영무 선수가 지금 확장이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그러니까 허영무 선수의 그 zealot들을 자신의 언덕에서 Dark Hydra로 막아낸 이후에 준비됐었던 한 번의 본진 쪽 드랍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게 corsair에 의해서 한 번 막힌 것이 서경종 선수의 플랜을 완전히 좀 흐트러뜨려 놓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힘 꼬였죠.
그, 그렇죠. 그 드랍까지 들어가고 다시 업그레이드에 자원 투자하면서 병력 모아서 정면으로, 아니, 두 번째 확장기지 쪽으로 압박을 가는 것이 목적이었을 텐데 그 드랍이 실패하고 어쩌나라고 생각하는 동안에 Dark Templar가 들어와서 흔들었죠.
네.
그동안에 한 방이 모여서 hatchery가 깨지고 병력도 많이 죽었습니다.
예. 이 정도 병력 가지고는 안 실립니다, 허영무 선수.
예.
네.
공격.
언덕 윗지역, 어, 그러니까 두 번째 확장기지까지 프로토스가 안정적으로 돌리는 상황이라면은 저그가 그 전에 심대한 데미지를 입히지 못했다면 경기가 많이 힘들어지는 전장이 바로 비잔티움입니다.
예.
근데 예, 근데 서경종 선수가 좀 흔들긴 했어요.
못했잖아요.
허영무 선수의 앞마당 지역 견제도 했고요. templar 숫자도 줄여줬고요. 그런데 결국 허영무 선수의 두 번째 확장은 한 번도 견제를 받지 않은 상태로 쌩쌩하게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게 문제예요, 지금.
네.
아, 이것도 안 통하고요.
예. 초기 드랍에 대해서 아주 그러니까 심각하게 흔들리지 않고 그 다음에 자신이 좀 심각하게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을 잘 벗어났죠.
네.
그러니까 잘 벗어났다라는 게 뭐냐면 상대방의 드랍을 corsair로 저지시켜놓고 바로 견제를 들어가서 오히려 상대 안심하고 있는 상대의 심장부를 흔들었다라는 것이 허영무 선수가 경기를 되게 잘 풀었습니다.
아.
그러고 나서 한 게 뭐냐면은 두 번째 확장기지가 안정적으로 돌아가면서 유닛 한 방이 어
어, 어, 어,
어,
이것도요.
아.
아, 그렇죠. 이런 식의 플레이 충분히 가능하죠.
예.
아, 비잔티움 참 스피디하네요.
네.
네.
굉장히 여러 패턴으로 공격이 가능합니다.
예.
아, 앞마당까지는 그나마도 안정, 안정적인데 두 번째 확장기지부터 상대방이 손대면은 견제를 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굉장히 공격적인 경기 운영이 나올 수밖에는 없어요.
예.
진짜 진흙탕 싸움.
아, 서경종 선수는 지금 하이브 이후에, 아, 진짜 슈퍼 저글링, 예, 그것에 한번, 어, 기대를 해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예, 그러기에 지금 시간이 별로
네. 아, 이것도 저글링이
아,
없습니다.
없으면은, 저글링이
예. 아,
나갔는데.
없으면은,
한 방이죠, 그냥.
예.
야! 자, 들이닥치고 있는 허영무 선수의 병력을 막아내기에는 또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옵저버 잡았어요. 옵저버 잡았고요.
그리고 스톰이 살아있고.
네. 자, 예. 저글링이 멀티 쪽 치러 지금 가, 어,
예.
자, 데미지를 줘야 될 텐데, 그렇다면
이동을 하는 거죠. 그렇죠.
예.
서경종 선수는
네, 캐논이, 예,
멀티라도 하나 줄여야 돼요.
예.
예.
캐논이 네 개나 있어갖고 시간 좀 끌리고 좀 그럴 것 같거든요. 그것도 아직까지 아드레날, 예, adrenal gland 업그레이드 된 저글링도 아니고, 예.
그렇다고 아드레 글랜즈가 업그레이드 된 것도 아니고, 예. 캐논만 깨는 걸로 안 됩니다, 서경종 선수.
예. 캐논 깼는데 저글링 여섯 마리, 다, 다섯 마리 남았습니다. 아, 이거는 많이 힘들어졌어요, 서경종 선수가. 몰래 멀티라도 하나 스타팅 지역에 쌩쌩하게 돌아가고 있다면 모를까?
예.
그게 아니라면은 지금은 역전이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네, 십 게이트가 돌아가는 상황에서 이게 옵저버가 왔다 갔다 하면서 추가 확장 타이밍도 지금 봤고요.
야, 자. 야, 허영무.
오, 허영무.
예.
삼 회 연속 MSL 진출 가능성이 아주 유력해지고 있는데요.
좋은 경기력인데요. 예.
위기관리 능력도 아주 좋고 그 이후에 상대방을 적절하게 몰아붙이면서 전투에서 절대 손해 안 보는, 예, 그런 그 아주 깔끔한 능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것도 지금 허영무 선수의 병력을 안 죽었어요, 하나도.
네.
영양가 있는, 아, 공삼 방위로?
야, 그리고 아까 초반에 정면 압박에서 히드라가 압박하면서 그 포지도 못 깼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그, 좀, 반쯤 부서진 포지가 계속 돌아가면서 업그레이드를 이만큼 채워줄 정도로 허영무 선수가 경기를 잘 해왔다라는 겁니다.
예. 어, 너무 강대해졌는데요.
아, 너무, 예, 너무 어려워요, 지금은.
네. 저 네 번째, 어, 저 지금 어, 펼쳐지고 있는 hatchery 깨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도 될 만한 병력이지만 그러지 않아도 언덕 아래에서 또 미네랄 확장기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스팀 같은 걸로 말이죠.
그렇죠.
상대방의 two 스타 corsair는 정말 잘 막았고, 서경종 선수 drop으로 어, 경기 흐름을 어, 자신의 것으로 이끌어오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허영무 선수가 그 이후에 보여준 뚝심과 아, 정말 적절한 상황 판단이 아주 빛이 났어요.
지지!
지지!
서경종 선수 진선호 삼성전자 칸에 허영무 선수가 돌아갑니다.
예, 이천팔 공식전 가장 좋은 성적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바로 허영무 선수였습니다. 오늘 출전한 네 명의 선수들 가운데서 말이죠.
예.
네, 그, 어, 그런 호성적이 우연이 아니었다는 걸, 예, 차기 MSL 진출을 통해서 증명해 보이네요.
네. 예, 확실히 이변 없는 그런 그, 어, 허영무 선수의 이제 위기관리 능력과 경기를 풀어가는 능력 이런 것들이 진짜 대단하다라고 느꼈습니다.
예.
서경종 선수의 초반 기습적인 움직임에 어, 좀 당황했을 수도 있겠는데 적절히 한 방 유지하면서 상대방의 어, 뭐 언덕 쪽에 가서 병력이 소비가 됐지만 그 이후에 상대방의 추가 drop을 맞지 않으면서 Dark Templar 한 개의 활약, 그 이후에 두 번째 확장기지, 그 다음에 한 방 확보, 이런 수준까지가 너무 순차적이었고 안정적이었네요.
그렇습니다. 예. 하마터면은 캐스터 없는 MSL 될 뻔했네요. 허영무 선수의 진출입니다. 삼성전자 칸 첫 진출, 그리고 허영무 선수는 삼 회 연속, 그리고 네 번째 MSL 진출을 달성합니다. 허영무 선수였습니다. 잠시 후에는 패자부활전 임진우 선수와 김창희 선수의 경기를 여러분께 중계해드리겠습니다.